풍수학개론 14번째 시간입니다. 토성의 청은 존성이니 극부망후 등의 오성의 삼격을 알아보겠습니다. 동서양 미래예측학 분야로 본인의 고민을 해소해 보고자 하시는 분은 동서양 미래예측학 밴드에서 비밀 댓글이나 cjm9404naver.com 으로 간단한 사연과 함께 질문사항을 보내주시면 익명 처리 후 저희 채널에서 최선을 다해 해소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풍수학 개론 14.
오성론과 오성의 성격.
1. 오성의 삼격. 오성의 삼격청 탁흉. 성봉이 수려하고 광채가 있으면 청이다. 성봉이 비우하고 단중하면 탁이다. 성봉이 추악하고 살기를 띠면 흉이 된다. 금성의 삼격. 금성의 삼격청 탁흉. 청은 관성이니 문장이 현달하고 충정하며 정연하다. 탁은 무성이니 이명, 살벌 등 권이 된다. 흉은 여성이니 살잔, 분적, 요절, 불구, 절멸이다.
3. 목성의 삼격. 목성의 삼격청 탁 흉. 청은 문성이니 문장, 과명, 기연이다. 탁은 재성이니 재능, 기회가 있다. 흉은 형성이니 형상극해, 요절, 질병이다.
4. 수성의 삼격. 수성의 삼격청 탁흉. 청은 수성이니 총명, 문장, 지략, 여기가 된다. 탁은 유성이니 어리석고 나약, 질병, 단명, 아첨이다. 흉은 탐성이니 음욕, 간사, 방탕, 요절, 객사, 익사, 지병 등이다.
5. 화성의 삼격. 화성의 삼격청 탁 흉. 청은 현성이니 문장, 명달, 권세, 대기이다. 탁은 조성이니 강직, 화급, 간악, 요절이 있고 화복이 상관하고 육일 유흉하다. 흉은 살성이니 살벌, 참혹, 대도, 절멸이다.
토성의 삼격. 토성의 삼격청 탁흉. 청은 존성이니 급풍왕후에 오복을 구비한다. 탁은 부성이니 가재, 장수, 자손 번창하게 된다. 흉은 체성이니 아둔하고 나약, 질병이 계속되고 황종, 옥사 등으로 부진하게 된다.
7. 오성의 기원. 오성의 기원. 오기조원이라고도 하며 지극히 귀격이 된다. 수성은 북쪽에 벌려있고 화성은 남쪽에 솟아있고 목성은 동쪽에 빼어나고 금성이 서쪽에 모셔있고 토성이 중앙에서 결열한 것을 말하는 것이다. 모든 산들이 바르고 정대하여 깨지거나 흉사를 띠거나 결함이 없고 원근이 맞고 고조대소가 맞아야 합격이다. 대개는 금열 이상이 된다. 오성 기원도.
8. 오성의 취강. 오성의 취강. 목화토금수 오성이 모두 모여와서 숲을 이룬다는 말이다. 토까지도 입회한 것으로 재현들이 모여 도덕을 강문하는 형상으로 수려하고 존엄함이 있어야 합격이다. 용의 조가 되는 경우가 많고 조는 지극히 귀하다. 생극을 논하지 않는다. 오성 취강기도.
9. 오성의 연주. 오성의 연주. 목화토금수 오성이 구슬을 뺀 것처럼 간격이 없이 연결된 것을 말한다. 연주가 취강보다 귀하다. 취강에서는 생극은 따지지 않았으나 연주에서는 생극을 철저히 보아 기륭을 정한다. 연주 1격, 연주 2격, 연주 3격, 연주 4격, 연주 5격, 연주 6격. 이번 시간에는 목화토금수를 바탕으로 하는 오성론을 학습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구성론까지 알아보겠습니다.